내 이름은 오달관. 괜찮은 척, 아무렇지 않은 척, 모든 것을 달관한 척하며 살아간다. 오늘 회사에서 최악의 하루를 보냈다. 내가 몇 달을 쏟아부은 프로젝트가 상사의 말 한마디에 쓰레기가 되었다. 자리로 돌아오자 후배가 걱정스레 물었다.
팀장님, 괜찮으세요?
그럼 괜찮지. 이 정도 일이야 뭐 신경 쓰지 마. 거짓말이다. 사실 하나도 괜찮지 않았다. 심장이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는 기분이었다. 집에 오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머릿속은 온통 회사 생각뿐이었다. 그때 아내가 내게 말을 걸었다.
여보, 듣고 있어요? 당신은 이 집에 관심이 있긴 한 거예요.
나라고 안 힘든 줄 알아? 나 지금 회사에서.
아니, 나도 힘들어요. 나도 이 집에서 숨 막혀 죽을 것 같다고요. 당신 눈에는 내가 항상 행복하기만 한 줄 알았어요? 당신은 나를 한 번도 제대로 봐준 적이 없잖아요.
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. 그저 아내의 눈물만 바라볼 수밖에. 아니야. 내가 미안해. 나 너무 지쳤나 봐. 우리는 그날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했다. 하지만 나는 아주 오랜만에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보았다. 그리고 어쩌면 우리의 시작은 거기서부터인지도 모른다. 어쩌면 괜찮아진다는 것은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닐지도 모른다. 서로의 상처를 마주하고 그 옆에 함께 있어주는 것. 그게 진짜 괜찮아지는 것일지도 모른다. 이제 더 이상 혼자 힘들어하지 않고 서로에게 기대기로 했다. 수많은 문제들은 아직 그 자리에 남아 있었다. 하지만 이제는 혼자가 아니었다. 이 사람과 함께라면 어떤 문제든 마주할 용기가 생겼다. 어쩌면 우리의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일지도 모른다. 괜찮은 척, 달관한 척 그렇게 오랜 세월을 살아왔다. 서로의 상처를 외면한 채 각자 괜찮은 척 버텨왔는지 모른다. 하지만 이제야 깨달았다. 처음으로 이 사람 앞에서 괜찮지 않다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었다. 이제부터라도 서로에게 기대어 함께 괜찮아지는 법을 다시 배워나가야 할 것이다.
저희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
저희처럼 혼자 힘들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따뜻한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
구독자 이백 명 되면 저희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